전 세균전이라고 하죠. 바이러스전 세균전이 역사가 굉장히 깊어. 이제 제나라 때부터 그게 바이러스전을 제나라에서 국책사업으로 연구를 했었어. 예전에 설명했죠. 그래서 실제로 사람 많이 죽었어, 그 당시에. 자, 보통 이게 저기 전염병 중에 굉장히 사상률 높고 전염률이 높은 전염들이 있어. 뭐 흑사병도 다 있고, 뭐 페스트 뭐 있고, 다 어디서 나온 거야? 다 동양에서 간 거야. 그게 다 어떻게 해야 인위적으로 만들어내는 거야. 역사가 길어. 굉장히 역사가 길어. 옛날 제나라 때 대부분 만들어내진 거야, 그게. 저기 맹독성 그 저기 그 전염병들이 있어. 그 예전에 저기 유럽이 작살이 난 흑사병 있죠. 그게 다 어떻게 해요? 그 저기 쥐로에서 그 퍼뜨려. 그 페스트라고 다. 하여튼 그러지. 이게 어디서만 그게 어디서 냐 원래 우리 동양에서는 그 병이 있었어. 몇천 년 전부터 있었어. 그 언제 만들었냐? 그 페스트병, 흑사병이 언제 만들? 사람 인간이 만든 거야. 자연적으로 생긴 게 아니야. 누가 만드는 거야? 제나라 때 만드는 거야. 3000년 전에 만들어진 거야. 그럼 어떻게 하냐? 쥐를 통해서 전염을 시켜요. 페스트가. 정확히 따지면 쥐에 기생하는 벼룩들이 있어. 벼룩이 뭘 빨아? 피를 빨아. 근데 쥐하고 인간은 뭐냐? DNA가 비슷해. 그러니까 쉽게 전이가 돼. 그죠? 그래서 쥐에다가 감염을 시켜서 어떻게 하냐? 그거를 적국 있는 데다 쥐를 풀어. 그럼 나중에 쥐들이 못 따라하면서 다른 쥐들한테 그 전염을 퍼뜨려. 그럼 뭘로 퍼뜨리냐? 혈액으로 퍼뜨려. 흑사병이. 그럼 어떠냐? 쥐에 있는 벼룩들이, 흑사병이 걸린 쥐에 있던 벼룩이 있을 거 아니야. 얘들 빨 거 아니야. 그러면 얘, 쥐도 흑사병 뒤지잖아. 저기 뭐냐. 그럼 벼룩도, 쥐 벼룩도 흑사병을 뒤지겠네? 안 죽는 거야. 그래서. 예, 벼룩은 거기에 감염이 안 돼, 이게. 이게 같은 종끼리 가기 때문에. 벼룩은 멀쩡해. 그 바이러스가 들어와도. 근데 쥐는 들어오면 뒤져. 그러니까 나중에 애들이 여기 빨다가 쥐들끼리는 사회성이 좋기 때문에 서로 간에 막 이렇게 부비부비해. 그리고 그 부비부비 하면서 어떻게 다른 쥐로 넘어간 거야. 그럼 이 쥐들이 또 다른 쥐로 넘어가면서 어떻게 하냐. 얘네들이 사람들이 이렇게 좀 사는 데는 쥐들이 같이 기생을 해. 그럼 나중에 얘네들이 어떠냐. 쥐를 물던 벼룩들이 가끔가다 사람을 물어. 사람 물어. 여기서 살 수는 없는데 가끔가다 한번 와서 물고 가. 쥐벼룩 애들이 사람. 그럼 그때 어떻게 되냐? 옮겨가는 거야. 쥐하고 사람하고 DNA가 비슷하기 때문에 전이가 돼. 이게 이제 제나라 때 이게 전술 전략적으로 쓰던 이게 방법이야. 그럼 상대방 국가를 갖다가 어떻게 약화시켜, 우리가 쳐들어가기 전에 상대방의 국력을 약화를 시켜야 돼. 약화시키기 위해서 그냥 거기다가 그 쥐를 갖다 풀어. 그 페스트 걸린 쥐들을 갖다 풀어. 그럼 싹 퍼져가지고 그 당시에 흑사병으로 그 나라 사람이 뒤져. 그럼 약해지고 어떻게 나중에 잠잠해져. 그럼 국력이 약해서 그때 쳐들어가지고 어떻게 해요? 그 점령을 하는 거야. 이게 이제 제나라의 정복 전쟁 전술이야, 이게.
이제 고구려에도 그거 뿌렸었어. 그래서 내가 어떻게 다 작살을 내버려 지금 이 새끼들. 그 당시에 내가 작살을 냈으니까 인류 역사에 지금 바이러스가 덜 나온 거야. 안 그래서 제 나라가 살아 있었으면, 그대로 있었으면 그 새끼들 별의별 바이러스 만들었을 거야. 그거 그 사병보다 더 지독한 바이러스 만들었을 거야 그 새끼들. 제 나라 내가 잘 망했지. 잘 망하게 한 거야 내가 그 당시에. 뭐다 여기까지 왔냐? 내 자랑 해버렸네. 센가? 내 강의가 좀 세죠? 응. <coughs> 아유 뒤질란가 보다. 어? 4분밖에 안 했네.